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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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난 그러면 아직도 출석을 하는 거니? 이거 아닌데. 닫기 하고 한번 아무나 초대를 해볼까? 내가 이럴 줄 알고 초대를 안 해본 사람이 있지. 잠시만. 어딨니? 뭔가 좀 찝찝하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몇 명은 초대를 안 했죠. 전 역시 천재인 것 같아요. 저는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되는 사람도 있는데 어디 보자. 응? 아까 친구를 초대. 나 초대했는데 왜 안 되는 걸까? 저 이거 하는 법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참, 여기에다가 치는 것 같네요. 내 검색 코드, 친구에게 위의 코드를 알려줘. 농장 이름 또는 이거를 하면 되는데, 아토세코카이 아니면 이거 C E O, 아, C E 동글, 아, 0 4 6 G G 4라고 쳐보세요. 그러시면 될 겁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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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작은 기프트 박스. 기프트 코인이 부족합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우와, 다른 사람 보면 이름이 적혀 있어. 아, 여기 써져 있네. 아, 졸려. 돈은 걱정 마. 내가 사줄게. 잘했어. 돈을 어떻게 쓰는 거야? 만약에 내가 그랬네. 알았어, 왔어. 비어있음 하고 비상지가 수리해봐. 아, 나는 밀던 등록. 짠. 됐단. 아, 자, 소리를 한번 타볼까요? 뚜뚜뚜뚜루. 배고파소. 아, 아니요. 너 이거 먹어. 이거 아직 이렇게. 일단 한글날 미리 다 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안 잘한 앉아주고 하나 해드리게. 보너스로 큰 나무를 자를 수 있는 톱을 줬네요. 그러면 제일 큰 나무를, 제일 작은 나무를, 제일 큰 나무를 뚜룽 뚜룽. 또 다 자랐니? 아니구나. 너한테 밀을 심겠어. 뚜뚜뚜뚜뚜뚜. 안녕. 넌 나중에 그러기 전에 나는 에다가 옥수수를 심을 거라고. 뚱 하고 여기다가 콩을 심을 거라고. 뚱. 배고파서? 네. 배고파? 네. 제가 배고파요. 뭐야? 무, 무, 무. 대답을 하네요. 자, 닭도 코코댁!
배고파요 라고 하네요. 자, 먹어. 두두둔. 어, 나 먹니? 좋니? 아주 좋아요. 이러네. 배고파요 이러네. 응? 이제 살 것 같아. 자, 소를 하나 하고, 아니야, 닭을 하나 하자. 아, 재료가 부족하네. 나 밀 없는데. 이럴 땐 밀을 사는 게 상식. 파는 사람이 없나. 이렇게 달걀을 팔아. 오, 밀! 살래요. 스페셜 장식. 오, 이거 재밌게. 저도 한번 장식을 사보죠. 사료를 먼저. 응, 뭐야. 이건 내 농장이 아닌 것 같은데. 나가기. 먼저 스페셜. 그런 개뿔 장식. 아무것도 아무것도. 어머나 와봐. 여기 있는 게 아니야? 스페셜 장식. 만들 수 있는 것 같네요. 미리 아주 예쁘게 자랐구만. 취소. 두두두둔 두둔 둔 둔. 됐다. 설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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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두두둔. 자, 먼저. 닭비가 하나, 소비가.
자, 이젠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자, 바이. 이제 또 이제 2 다시 이제 1-4, 1부터 3편까지 찍었으니 이제 2-1편, 1-1, 2편, 3편까지 찍었으니 이제 2-까지 이제 찍어야겠죠? 자, 그러면 바이.